검정색만 나와요, 언니들. 검정색만. 근데 얘는 사이즈 프리하고 라지 사이즈하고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가슴 단면 언니들 오십이에요. 총장 언니들 백십일이에요. 조금 더 짧다고 보시면 되고, 입었을 때 언니들 이너랑 같이 입어주셔도 되고, 앞에 빨간 단추 요 밑단의 포인트, 목선에 언니들 이렇게 주름이랑 자수로 은은하게 포인트를 준 거예요. 검정색이어도 언니들 이렇게 라인은 전체적으로 잡아져 있어요. 모양 자체 이렇게 보시면 보이시죠, 언니들? 꽃 모양 요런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. 검정색인데 원단 자체 언니들 이렇게 모양이 들어가 있어서 모양 자체로 봤을 때에는 그냥 심플한 검정색이 아니라 굉장히 고급진 라인이에요. 요런 느낌이 언니. 자수가 들어가 있는 느낌이라서 입었을 때 굉장히 고급지고, 꽃 자체가 언니들 하나로 포인트를 주고 단추가 또 포인트예요. 빨강색 싸기 단추로 굉장히 포인트를 줬다고 보시면 돼요. 목선은 자기 원단으로 이렇게 샤링을 잡아준 거기 때문에 굉장히 기본 느낌이 들어요. 근데 단추라든지 요 밑단에 있는 빨강색이 굉장히 멋을 줬다고 보시면 돼요. 전체 오픈해서 바바리로 활용해도 되는데 원피스로 입고 언니를 레이스 보이게 입으셔도 돼요. 주머니 언니들 양쪽으로 다 있어요. 나시 이너 같이 입어주셔도 되는데 내가 언니들 밑단에, 밑단에만 레이스 보이게 요런 느낌으로 입어주셔도 돼요. 밑단에 언니들 보이게 요렇게 레이스로 이너 치마로 입어주셔도 되고, 나시 원피스로 언니들 민무, 민문이죠. 나시로 된 거 입으셔도 돼요. 요런 거는 아무거나 입으셔도 굉장히 예뻐요. 요렇게 언니들 한 가지 컬러인데 프리 사이즈는 언니들 마른 오부터 마른 칠십칠, 육십육 반까지 입으시면 되고, 나는 가슴 큰 칠십칠이다 그러면 언니 라지 입으셔야 돼요. 마른 팔십팔까지 라지 사이즈고 나머지는 작은 프리 사이즈로 언니 선택하시면 돼요. 얘는 언니들 한 가지 컬러예요. one 컬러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.